안녕하세요 여러분, 양킴 채널입니다. 얼마 전에 파마리서치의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 이번 영상은 실적 발표 이후 파마리서치의 주가에 대한 지극히 저의 개인적인 생각과 또 증권사에서는 파마리서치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파마리서치는 저번 이번 실적에서도 시장의 예상치를 상회하는 정말로 좋은 실적을 냈는데요. 자, 근데 주가는 상당히 지지부진하네요. 야, 실적이 이렇게 좋은데 주가는 지지부진합니다. 주식이라는 게 정말 내 맘, 내 맘 같지 않은데요. 이렇게 실적이 잘 나와줬으면은 이렇게 뭐 쭉쭉쭉 올라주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는데 말이죠. 자, 그러면은 주가가 왜 이렇게 좋은 실적을 보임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오르지 못하느냐, 이런 궁금증이 들 수가 있어요. 이거에 대한 저의 생각은 현재 매크로 환경이 매우 좋지가 못하다, 이게 가장 큰 이유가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선은 파마리서치는 현재 시총이 칠천억이 넘는 회사입니다. 이런 회사의 주가가 오르려면은 일단 규모가 있잖아요. 시총이 그래도 칠천억이면은 우리나라에서 엄청 큰 회사니까 이런 회사의 주가가 오르려면은 외국인이나 기관처럼 이렇게 크게 크게 사주는 세력이 필요한데 현재는 외국인이 들어오기에는 쉽지가 않은 상황이다. 왜냐면은 환율을 봤을 때도 그렇고요. 또 우리나라가 신흥국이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현재 뭐 글로벌 자금들은 신흥국에서 자금을 다 빼내고 있죠. 그래서 아무래도 뭐 이런 영향이 크지 않을까. 외국인이 현재 들어오기 힘든 상황, 그래서 이게 거대한 매수를, 그래서 주, 주요 세력 중에 하나인 외국인이 들어올 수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앞, 현재 상태를 보면은 앞으로도 뭐 이게 막 엄청 쭉쭉쭉 오르기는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주가를 한번 보시면은 장 초반에 기관의 매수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반짝 크게 올랐는데요. 그 이후에 또 외국인들의 매물이 나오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그래도 제가 지금까지 수년간 주식을 보면서 느끼는 거는 미국, 미국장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미국은 실적에 따라 그냥 그때그때 반응을 해주면서 주가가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크게 성장하는 기업은, 끝, 장기적으로 꾸준히 성장하는 기업은 이렇게 우상향으로 이렇게 그래프가 잘 그려지는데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그때그때 반응을 해주면서 쭉쭉쭉 올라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미국이랑 달리 정말 단기간에 이렇게 빡 급등하는 경향이 있는 것으로 보여요. 제가 봤을 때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실적이 잘 나오고 하, 주가는 너무 안 가서 힘들다 이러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럴 때일수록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왜냐면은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는 한 번에 이렇게 급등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특히나 이런 small mid cap에서는요. 그렇기 때문에 아, 못 버티겠어, 그냥 이 주식 아, 가지도 않고 팔고 딴 거 살래 하다가는 언젠가 또 막 이렇게 빡 급등하는 그때 수익률을 놓치면은 이게 전체 수익률에서는 엄청난 타격을 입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하, 실적에 비해서 뭐 주가가 반응을 못, 못해서 많이 답답하시겠지만 그래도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이번 실적으로 마음은 어느 정도 편해졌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번 실적으로 파마의 제품들이 얼마가, 얼마나 인기가 있는지 숫자로 보여줬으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마음은 편해지셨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뭐 지금까지는 뭐 제 생각은 뭐 매크로 이슈 때문에 주가가 오르기 힘든 상황이다. 그래서 좀 인내심을 가지자. 뭐 이게 제 생각이었고요. 그러면은 증권사는 어떻게 볼까요? 어, 어제, 아, 이제 저번에 실적 발표 이후 나온 증권사 리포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코멘트에 최대 실적인데 valuation은 하단 이렇게 말을 하고 있네요. 여기서 뭐 디비의 리포트인데요. 이십, 이십이 년 실적은 매출액은 이천억에 육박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연간으로도 삼십 퍼센트 가까운 성장입니다. 이익은 칠백억 원, 연간으로도 삼십 퍼센트가 넘는 성, 성장일 예상을 하고 있네요. 여기 영업이익 성장률은 연간으로 삼십 퍼센트가 넘는데요. 그러면은 영업, 영업이익 칠백억, 시총이 칠천억 정도니까 영업이익으로는 한 열 배 정도 수준입니다. 멀티플이요. 사실 이 정도 성장률이면 멀티플 한 열 배는 안 주죠. 보통 그래도 한 못해도 한, 한 열다섯 배, 스무 배 이렇게 주는데, 왜냐면은 보통 한 성장률 한 보통 한 성장률에 비례해서 이게 멀티플을 많이 주잖아요. 보통 삼십 퍼센트면 뭐 삼십 배 주고 이런 식이 많은데, 왜 이렇게 멀티플이 짜고 저평가를 받는 원인이 뭘까요? 디비증권에서는 이렇게 보고 있네요. 바로 수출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중장기 목표인 의료기기의 해외 진출 계획이 구체화되는 시점에 실적과 멀티플의 가파른 확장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파마 리서치의 키포인트는 해외 진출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현재 파마에서, 파마의 매출에서 수출이 차지하는 비중은 적죠. 적은데 이게 향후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야지 파마의 실적도 올라갈 것이고요. 그리고 또 multiple을 높게 줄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네요. 그러면 이게 궁금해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해외 매출 비중이 높은 다른 미용 의료기기 업체의 multiple은 어떤데? 클래시스를 한번 볼게요. 여기 실적을 보시면 클래시스는 이게 올해 상반기인데요. 수출이 사백억 규모고요. 내수는 뭐 거의 이백칠십억 넘는 수준이네요. 거의 내수의 일 점 오 배가 수출액이다. 그러니까 수출 비중이 상당히 높다. 한 뭐, 한 육십 퍼센트가 넘는 걸로 보여요. 거의 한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걸로 보이는데, 그러니까 클래시스, 그러니까 클래시스가 일단 수-, 수출 비중이 높고요. 그러니까 클래시스의 영업이익을 보면은 파마 리서치보다 낮은 수준이에요. 오-, 올해 예상이요. 그런데 시가총액은 일조 원이에요. 파마는 거의 칠천억이니까 거의 일 점 오 배가 되는데요. 이처럼 수출 비중이 높아야지 어느 정도 multiple을 높게 줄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증권사의 코멘트에서 볼 수 있듯이 multiple이 확장되려면은 수출 비중이 높아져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파마는 사실 확실히 내수 비중이 높은 회사고 수출 비중은 좀 낮으니까 클래시스처럼 수출 비중이 높아진다면 어느 정도 multiple은 높아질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클래시스가 수출 비중이 높은 게 multiple이 차이가 나는 이유 중 하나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파마는 그동안 내수를 중심으로 의료기기 성장률이 엄청났었는데요. 그래서 과거에는 multiple도 높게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증권사에서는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우선은 파마가 내수 시장은 어느 정도 침투를 많이 했고, 이제 앞으로 향후 주식은 향후 어떨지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향후 성장률이 높지, 높게 안 나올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여기 이십삼 년 실적을 보시면은 확실히 성장률이 떨어집니다. 여기 올해는 뭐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성장인데요. 여기 그냥 대충 계산해봐도 약간 십 퍼센트가 살짝 넘는 수준일 것 같네요. 이라고 디비에서는 예상을 하고 있네요. 향후 전망, 향후 성장률을 엄청 높게 보고 있지 않다. 그래서 지금의 낮은 multiple의 이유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고요. 그런데 뭐 제가 파마를 오랫동안, 파마라는 기업을 오랫동안 봐왔습니다만은 항상 이런 시장의 예상치를 뛰어넘는 실적을 보여주긴 했어요. 근데 어, 그러면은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이때 십팔 년도, 이천십팔 년도 이때 파마가 multiple을 높게 받았었다 이렇게 말씀을 아까 드렸는데요. 이때 생각을 해보면은 이때 본격적으로 의료기기 제품을 출시하고 시장에서 좀 좋은 반응을 조금씩 얻던 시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뭐 시장에서는 앞으로 이 파마의 제품들이 성장할 공간이 많이 남아있다. 그래서 multiple을 높게 준 거죠. 그런데 지금 시장에서 보는 거는 아, 이제 너네 내수 침투 많이 한 거 아니야? 앞으로는 너네 뭐 수출에서 잘 못하면은 성장률 엄청 낮아질 것 같은데? 이제 뭐 내수에서 성장할 것도 없는 것 같고 뭐 수출에서 잘 못하면은 multiple 높게 못 주겠네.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중요한 것은 저도 저, 제가 생각하기에도 내수에서 이제 확장하는 거에는 어느 정도 과거와 같은 성장률은 정말 쉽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결국은 아까 증권사의 리포트에서도 봤지만 해외가 중요하다. 이때처럼 해외에서 좀 잘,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내수에, 내수에 본격적으로 진출해서 좀 좋은 반응을 얻기 시작하니까 multiple을 높게 줬잖아요. 마찬가지로 해외 시장이 우리나라 시장보다 훨씬 큽니다. 그래서 해외에서 좋은 반응을 보이고 조금씩 성장할 것 같다 하면은 그 다음부터 또 multiple을 높게 줄 수 있겠죠. 그래서 아까 말, 아까 디비의 리포트에서도 보셨다시피 해외 매출이 가시화되는 시점에 multiple과 실적을 높게 줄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때 multiple을 높게 줄 수 있고 또 여기 이 예상치, 이 향후의 실적 예상치 이것도 높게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야지, 그래서 해외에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해외가 제일 중요하다. 해외에서 잘 해야지 multiple도 높게 받고 실적도 쭉쭉쭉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 근데 한번 볼게요. 이천십팔 년도 이때 영업이익이 백억이 채 안 됐거든요. 근데 올해 예상은 칠백억입니다. 근데 주가는 일곱 배 올랐을까요? 하, 일곱 배 안 올랐어요. 두 배 정도 오르는데 그쳤는데요. 아니 그러면은 하, 그래도 상식적으로는 잘 이해가 안 되긴 해요. 이익이 그래도 일곱 배 올랐는데 주가는 뭐 두 배 수준밖에 안 올랐으니까. 아, 그래서 제 생각은 그래도 뭐 아직 이게 향후 성장성을 그동안 이미 반영을 해서 주가에 녹아져 있, 있다 이렇게 뭐 생각은 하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은 <laughs> 저평가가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은 저의 생각과 증권사의 생각인데요. 저의 생각은 파마리서치의 저평가의 큰 이유로는 매크로 환경이 안 좋은 게 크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증권사의 생각인데, 증권사의 시각인데 내수 중심의 매출 구조다. 이게 결국 수출에서 잘 해야지 multiple을 높게 줄 수 있다. 내수 중심이기 때문에 multiple을 높게 못 준다. 그래서 저평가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파마리서치의 향후 전망에 대한 저의 생각과 또 증권사의 시각을 이 영상에 담아봤는데요. 앞으로 저희 채널에서 우량한 기업에 대해 기업 분석과 뉴스 자료, 리서치 등을 계속해서 영상으로 만들어서 제공할 예정입니다. 예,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정말 양질의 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양킴 채널이었습니다.